저 갑자기 재미난 질문이 생각났어요. <laughs> 주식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예. 아, 주식을
그런 무슨 스터디나 뭐 이런 거.
연세대학교 히스토리를 좀, 좀 아셔야 되는데, 우리 연세대학교는 원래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설립되니까 지금 백삼십육 년 됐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예. 그러게 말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 연세 경영, 경영이 시작한 건 천구백십오 년입니다.
우드버드. 예.
천구백십오 년이니까 우리가 백육 년, 올해가 백육 년 되었습니다.
아니, 경영학과 천구백십오 년부터 시작했다고요?
예, 예, 사, 그 당시에 상학이라고 그랬는데, 예, 그래서 천구백십오 년도니까 국내에서 최초로 시작을 했죠.
상, 상학으로요. 그렇겠죠.
그래서 우리 연세 경영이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이 산업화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했고, 지금도 뭐 대기업에 많은 씨이오들이 많이, 동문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제일 많을 겁니다. 그렇죠? 이야.
근데 원래는 이제 연세 경영대학이 아니고 우리가, 우리 상경대학이라고 그랬어요.
상경대. 예.
그래서 상경대학이라고 해서 그 상경대학 안에 세 개의 전공이 있었습니다. 학과가 경제학과, 경영학과, 그리고 응용통계학과. 예, 아, 그 세 개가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이천사 년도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십오 년 전에 경영학과가 경영대학으로 분리하면서 분리되어, 어, 어, 예, 경영대학이에요.
응용통계학과가, 아, 거기 있었구나. 아, 그것만 딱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그래서 지금 상경대학은 경제학과하고 응용통계학과만 있습니다.
아,
그래서 경영학과가 경영대학으로 독립을 했고, 독립한 배경은 이제는 경영학 분야도 대한민국 경영학도 미국의 뭐 하버드나 예일대나 프린스턴 대학하고 구-, 글로벌 경쟁을 해야 된다.
그렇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독립 그 단과대학으로 어, 그 분리를 해야만 발전할 수 있다.
음. 아, 맞아요. 맞아. 그렇지.
그렇게 해서, 어, 그 당시에 독립을 했고, 독립한 이후에 이런 건물도 지었고, 그리고 독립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 우리가 경영학 석사를 우리 엠비에이라고 그러는데요.
아, 그렇지. 엠비에이라고 그러죠?
글로벌 엠비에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가 글로벌 엠비에이는 우리 연세대학교, 어, 글로벌 엠비에이 프로그램이, 어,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top 그 백 위 안에 들어가는, 예, 예.
전 세계에서?
백 위 안에 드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백 위 안에 들어있는 프로그램.
오,
그러니까 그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게 상경대학에서 이제 분리 독립을 하고 경영대학으로 독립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다.
했기 때문에. 아,
저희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학부생 정도는 몇 명씩 되는 거죠? 몇 명 정도 될까요?
저희들은 아, 지금 학부는 원래는 이제 일 년에 저희들이 한 삼백 명 조금 안 되는, 어, 학생들이 들어옵니다.
오, 음, 음.
그러니까 일 년에 매년. 근데 그거는 이제 경영학 전공이고 우리가 이중 전공이나 뭐 그다음에 복수 전공 이렇게 하면 학부는 저희들이 한, 한 이천, 한 삼백 명 정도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많죠. 많, 예.
그리고 이제 대학원, 대학원이 또 한 그 정도 되고요. 그렇게 보면 한 사천 명에서 한 오천 명 정도 되는 학생들이 이 경영대 건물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교수님, 연대는 어떻게 복수 전공이나 전과나 이런 게 좀 자유롭습니까?
어, 그 아주 자유롭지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왜냐하면 이제 많은 학생들이 어, 경영학을 복수 전공이나 이중 전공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 학생을 다 받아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입학을 하면 어, 신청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영학 전공이 아니라 예를 들면 내가 인문대학의 뭐 국문학과나 영문학과로 입학을 했어요. 그런데 어, 어, 경영학을 이중 전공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청한 학생들 중에 자격 요건이 되는 어느 정도 심사를 해서 자격 요건이 되는 학생들을 이제 허용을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강의를 할 수가 없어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경쟁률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여기는.
예, 경쟁이 좀 높은 편입니다.
어, 그러니까, 와, 교수님들 참 많이 힘드시겠습니다.
예.
이- 아, 왜냐면 우리 미디어, 저도 미디어 전- 전공이니까 너무 많아요.
예. 아마 그쪽도 많을 것 같은데 그쪽도 이중전공, 복수전공이 되게 많죠.
많아요. 예, 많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입학생은 육십칠 명 있는데 전체 학생은 거의 한 오백 명이 넘으니까요.
그, 그렇죠.
<laughs> 아, 그래서 어, 이거는 음, 어쨌든 어, 그 경영학이라고 하는 학문을 학생들이 얼마만큼 소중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반증이기도 하니까 사실 뭐 굉장히 좋은 일이긴 한데 그래도 현실적으로 우리 교수님들 좀 힘들긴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 교수님 전공은 아까 전에 이해를 했는데 경영학과에서도 교수님 전공 말고 사실 다른 전공들이 많이 있잖아요.
많죠. 예, 예.
대충이라도 좀 알려주시겠어요?
그 경영학 전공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예를 들면 기업에서 기업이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자본, 돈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걸 연구하는 게 우리 재무 관리라고 그래요.
음. 회계? 재무가 다른 건가?
다릅니다.
아, 다른 건가?
그러니까 돈을 관리하는, 다시 말하면 어디에 투자하고 뭐 돈을 어떻게 관리할 건가 하는 건 재무 관리라고 그러고, 그다음에 회계 분야, 회계 관리는 뭔가 하면 기업의 뭐 비용이나 원가, 원가, 그러니까 우리 제품을 이번에 하나 팔아야 되는데 이거를 얼마의 가격을 책정하면 좋을까 이런 거를 결정하는 거는 또 회계 분야예요.
돈을 관리. 그걸 재무관리. 그렇죠. 음, 그런 것도 회계.
비용, 예, 회계 분야.
이거보다는 굉장히 협소하죠?
좀 더, 좀 더 narrow down 한 거죠.
예, 예, 예.
어, 그리고 어, 또 하나는 뭐 광고나 그러니까 마케팅, 마케팅은 마케팅, 그러니까 광고나 홍보 이런 프로모션 같은 걸 하는 이제 마케팅 전공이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을 채용하고 채용한 사람들 교육시키고 하는 인사조직 관리, 인사조직 관리.
마케팅. 아, 마케팅. 음. 인사조직? 아, 인사조직 관리.
그리고 또 시장에서 막 치열하게 경쟁하잖아요. 예, 경영하는데 우리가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경영 전략을 어떻게 구성해야 될까 하면 경영 전략이라는 그런 또 전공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생산을 해야 되는 제조 쪽에서는 또 생산을 해야 되니까 생산 관리라는 전공도 있고, 그리고 저처럼 저처럼 이제 기업에서 아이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하는 경영 정보 전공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전공, 그러니까 거의 뭐 기업에서 필요한 모든 분야가 다 경영학에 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생산, 그쵸? 생산관리. 아, 야, 되게 다양하다. 그렇지. 경영정보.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교수님, 저야 그래도 사회생활을 했으니까 그나마 좀 그 이해를 하겠는데 우리 학생들이 아, 어떤 분야로 갈까? 이거 사실 굉장히 고민할 것 같은데 어떻게 잘 찾습니까? 왜냐면은 그냥 단순하게 어, 나 마케팅 갈래 그럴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그게 왜냐면 글을 아직, 왜냐면 그럴 필요는 게 경영학으로 대부분이 들어올 때 경영학으로 들어옵니다. 경영학 들어와서, 그러니까 경영학 안에 뭐 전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경영 안에 들어와서 내가 선택을 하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이제 여러 과목을 들어보면서 아, 이게 내 적성에 맞구나.
아,
그러면 삼 학년, 사 학년 때는 예를 들면 내가 아, 나는 은행이나 증권회사 같은 금융 쪽이 맞아.
그렇지.
그러면 주로 재무, 아까 재무관리 분야에 그런 투자 관련된 과목들을 많이 듣고, 어, 나는 보니까 마케팅에 내 적성에 맞아.
그렇지. 재무관리. 아, <laughs> 예,
그러면 또 마케팅에 관계된 과목들을 많이 듣고, 이게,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삼 학년, 사 학년 때는 이렇게 트랙을 내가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들어와서 일 학년, 이 학년 때 여러 개를 들어보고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결정할 수 있구나. 저 갑자기 재미난 질문이 생각났어요.
네.
주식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아, 주식을 주식을 사실은 학생들이 하는 학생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무슨 스터디나 뭐 이런 거. 음.
근데, 근데 사실 경영학 투자 분야에서는, 아까 재무관리 분야에서는 모의 투자도 합니다.
재무, 음. 모의 투자, 예, 예, 예.
수업 시간에. 예를 들면, 그 우리가 투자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가상으로 내가, 예를 들면 너가 학생들한테 너 실제 돈이 아니고요.
음, 음, 음,
내가 천만 원씩 갖고 있다 보고 이거 가지고 이번 학기 내내 투자해.
음. <laughs>
그러면 자기가 여기 투자했다가 팔고 사고 이렇게 해보면 나중에 하나에 끝나면 내가 얼마 벌었다.
그렇지. 실제 결과. 어.
어, 그 결과 가지고 이제 그 학생을 평가하는 사실 그런 어떤 투자 시뮬레이션 게임 이런 것도 사실은 과목으로 배우는 그런, 그런 학, 전공이 있습니다.
아, <laughs> 야, 야. 예, 예, 예. 여러분 재밌을 것 같죠? 그래서 경영대학의 인기가 많습니다. 어, 저도 뭐 경영대학을 잘은 모르는데 이제 마케팅이랑 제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교수님들 얘기를 할 기회가 많은데 너무 재미시, 재밌으시고 실제로 경영이라는 게 굉장히 프랙티컬하잖아요. 그러니까 사회현상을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요. 교수님들 얘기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laughs> 지납니다. 교수님, 그러면은 우리 연대 경영학과에 온 친구들이 졸업하고 나서 주로 어느 쪽으로 많이 갈까요?
어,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갑니다.
음,
물론 일단 경영학을 전공하니까 기업체로 많이 가죠.
그럴 것 같고요.
예를 들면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금융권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뭐 삼성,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같은 그런 제조 기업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죠?
음, 음, 음. 예, 예, 예. 예.
아니면 요즘 말하는 그 뭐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그런 이 서비스 회사, 아이티 서비스 회사 가는 직원들도 있고, 어, 그다음에 실제로 그 공기업, 예를 들면 여기서 뭐 국가고시 같은 걸 쳐서 어, 그러니까 공, 뭐 공무원이나 아니면 공기업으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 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음, 음, 음. 아, 예, 예. 예, 예.
그 경영을 전공하면 영리, 돈을 버는 영리 기관인 기업을만 가는 걸로 생각하는데, 경영이라는 활동은요, 기업만 필요한 게 아니고 모든 조직에 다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면 공무원도 국가, 국가 조직도 운영을 하려면 경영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비영리 기관, 예를 들면 엔지오, 엔지오도 경영이 필요합니다.
경영이죠. 그렇죠. 그렇죠. 엔지오. 그렇겠죠.
그죠? 그래서 다 필요합니다.
아, 조직은 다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거기 사람을 관리해야 되고 마케팅 해야 되고 하는 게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어, 기업체에도 아까 제조기업이나 서비스나 뭐 금융권 같은 기업들도 많이 가지만은, 여기서 어, 어떤 국가, 그러니까 뭐 국가 고시를 통해서 공무원이 되기도 하고 공기업 쪽으로도 가고, 아니면 또 하나는 이 글로벌 컨설팅 회사도 많이 갑니다.
그러겠네요. 음, 음.
왜냐하면 컨설팅, 맥킨지 같은 컨설팅 회사는 어, 기업들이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자문을 해주는, 근데 그런 데 가서 컨설턴트로서 기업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자문해주는 그런 어떤 컨설턴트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졸업해서 로스쿨로 가서 실제로 변호사가 되는 친구도, 왜냐하면 기업의 흡수합병, 흡수합병이나 이런 것들은 법적 영역뿐만 아니라 기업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알아야 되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법과 기업을 같이 알아야 되는 그런 변호사 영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쪽은 또 여기서 졸업하고 또 로스쿨 가서 뭐 기업, 기업 합병, 기업 엠 앤 에이 뭐 전문 변호사 이런 쪽으로 가는 어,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응, 응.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다양한 분야로 나간다고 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야, 그러게 말입니다. 유학도 많이 가고요.
유학도 많이 가죠.
아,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좀 뭐 좀 더 이 분야에서 뭐, 뭐 대학 교수가 되, 되고 싶다.
음,
아니면 뭔가 연구소 같은 데서 연구위원으로 박사 학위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싶다.
음, 음,
이런 사람들은 또 유학도 많이 갑니다.
예, 예. 왜냐면은 이 채널의 주 청취자층 중에 한 부분이 이제 대학생이거든요.
네.
그래서 취업을 준비하는 분도 있지만, 아, 대학원 가는 준비하는 친구도 있어요.
음.
근데 아까 전에 교수님께서 이제 엠비에이도 말씀하셨지만, 어, 풀타임 학생으로 받는 대학원도 이, 있나요?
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엠비에이는, 엠비에이는 원래 그러니까 경영학 석사 어, 과정인데, 경영학 석사가 엠비에이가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우리가 엠에스라고 합니다.
예. 엠에스.
Master of Science.
예, 예.
예? 그러니까 엠비에이는 어, 경영학 실무 교육을 가리키는 어, 어떤 그런 경영학 석사 프로그램입니다.
보통 이제 직장을 다니면 하는 거죠?
직장을 다니면서 듣는 학생들입니다.
예, 예.
그게 엠비에이고, 근데 예를 들면 내가 나는 실무보다는 앞으로 굉장히 아카데믹하게 대학에서 교수가 되고 연구자가 되겠다. 그런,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엠에스 과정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거기는 엠에스를 마치고 보통 엠에스는 피에이치디를 가기 위한 중간 단계로 보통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피에이치디로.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커리어가 내가 보통 엠비에이를 한 사람들은 박사를 많이 안 갑니다.
그렇죠. 왜냐면 실무로니까.
그러나 왜냐하면 실무, 실무, 경영학 실무를 위한 어떤 교육을 받는 거기 때문에 엠비에이에서 끝나는데, 보통 박사를 가겠다고 하는 친구들은 엠에스 과정을 거쳐서 이제 그 피에이치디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엠에스로. 음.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